생일 축하해요.
고마워. 마이크가 안 켜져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부터 일하기로 해서 말씀, 아니, 무슨 소리야. 아, 사실, 아, 좋네. 오랜만이에요.
네.
네, 어, 이런 처음 와본, 좋지 않아요? 난 이런 데가 좋아, 좋아지기 시작해가지고, 또, 예. 반가워요. 어색하네. 우와, 이거 뭐야? 오, 느낌 있네.
오.
어, 오늘 내 생일이에요.
생일 축하해요.
와줘서 고마워요.
오빠 생일 축하해요.
네. 선물? 뭐야? 아, 나 주는 거야? 오, 헐. 여기다, 여기다 놔야 되겠다. 너 여기도 이렇게 해놨네? 여기다 놓을게. 잘 지냈어요?
네.
별일 없었죠?
네.
건강하죠?
네.
네, 어떻게. 사실 오늘, 어, 어떻게 되게 좀 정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가지고 일단 너무 기쁘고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, 네, 고생해주신 분들 고맙고, 네, 한번 그래도 재미있는 얘기도 하고 오랜만에 좀 편하게, 네, 그래도 벌써 이제 구, 구 년인가 우리 벌써?
네.
구 년이 됐으니까 그 기념 그 생일도 됐으니까, 아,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자고요. 그럼 박수! 진짜 그냥 허허벌판에 와서 하는 느낌. <laughs> 야, 괜찮네. 아, 아 근데 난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? 이게 세상, 세상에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. 나 앉아도 되죠?
네.
이따가 또 뮤지컬 공연 있어가지고 로브를 아, 보러 와?
보러 가요, 보러 가요.
어, 보러 가는 사람 몇 명인데? 어, 오늘 많이들 차겠구만. 좋았어.